예, 지금은 아침 여섯 시 반입니다. 풀 제거할 때 쓰는 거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영상 작년에 하고 재작년 영상 올렸을 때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작은 거는 뭐 작은 거 이렇게 긁어, 어, 풀 제거할 때 살살 긁어버리면 됩니다. 요거는 파이프로 만들었습니다. 파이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제가 뭐 그라인더로 잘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재밌죠? 이렇게 해가 만들었으면 됩니다. 촌에서는 이거 보기보다는 굉장히 잘 됩니다. 지금 또 땅이 약간 촉촉하니까 긁으면 잘, 잘 일어납니다. 풀들이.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예, 풀을 <laughs> 살살 긁어 가지고 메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주 편합니다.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긁어주고 위에다가 부직포를 어, 자, 풀 나지 않게 이제 부직포를 깔아줄 생각입니다. 풀이 별로 없습니다. 풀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금방금방 진행이 됩니다. 이런 데는 땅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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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거든요. 새벽에는, 아침에는. 그러니까 이슬이 왔을 때 사사살 긁어주면 금방 합니다. 예, 풀은 다 맸습니다. 으쌰 으쌰, 풀은 다 맸습니다. 그리고 풀 매면서 저 아침에 나와가지고 그 물탱크 두 개에 삼 톤하고 이 톤 있는데 두 군데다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한 거는 이쪽이 커브길이라, 커브길이기 때문에 이제 이, 예, 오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했습니다. 커브길은 요렇게 해줘야 됩니다. 요렇게. <laughs> 안 그러면 이게, 이게 탱탱하게 되지 않거든. 음, 다 했고, 밭논에 한번 가서 볼까요? 어제 오후 늦게 밭논에 한번 갔었는데, 밭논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혼자서 이거 넓은 지역을 다 하려 하니까 한데 논이, 논이 큰 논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 한 군데 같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논이 여기저기 떨어져 있으니까 참 힘듭니다. 여기는 풀을 한번 지난번에 뱄는데 한 번 더 베고 부직포를 씌워야 되겠습니다. 보니까 여기도 풀이 제법 많이 났네.
그리고 여기는 그물망 씌우고 상당히 좋습니다. 상태가. 예, 한번 보시다시피, 예, 제가 고생한 흔적이 보이죠? <laughs> 고생한 흔적이 있습니다. 이쪽 골이 너무 넓어 가지고 부직포가 다 안 깔리겠네. 보니까 안 깔리더라도 덮긴 덮어야 되겠습니다. 구백짜리 일 미터짜리를 사가지고 덮을까? 여기는 아, 여기는 일 미터짜리를 새로 사야 되겠습니다. 새로 사가지고 덮어야 되겠습니다. 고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좋아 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따가 오후에는 저 조금 기온이 오르면은 고추가 조금 누글누글 하거든요. 누글누글 하면은 잡아도 잘 안 꺾입니다. 안 꺾이니까 그때 이제 어, 그물망 내려 가지고 씌울 예정, 아, 그저, 어, 고추를 그물망 안으로 이렇게 빼줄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제 요렇게 놔놨다가, 예, 어제 오후에 이렇게 작업을 해놨거든요. 오후 늦게. 음, 이래 이 핀도 나중에 이제 저 부직포 깔 때 쓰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얹어 놨습니다. 눈에 보이게. 이제 오전에 아침에 일찍 작업을 이제 했으니까 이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들어갔다가 조금 쉬었다가 어, 열두 시나 돼서 그때 나와 가지고 그물망 내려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